페이스북 메신저 밴드 블로그 구글플러스 핀터레스트 송고시간 월 사일 십사 시 칠 분 클리블랜드, 제임스 트리플 더블 활약에도 이 연패. 서울 연합뉴스 이영호 기자. 미국 프로농구 NBA 덴버 너기츠가 무려 열아홉 개의 삼 점포를 앞세워 킹 르브론 제임스가 트리플 더블 활약을 펼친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를 이 연패에 빠뜨리고 기분 좋은 이 연승을 따냈다. 덴버는 사일 한국시간 미국 오하이오주 클리블랜드의 퀴큰 론스 아레나에서 열린 이천십칠에서 이천십팔 NBA 정규리그 클리블랜드와 원정에서 백이십육에서 백십칠로 승리했다. 슈팅가드 게리 해리스가 삼 점 슛 여섯 개를 합쳐 혼자서 삼십이 점을 책임지면서 팀의 대승을 이끌었다. 무엇보다 덴버는 이날 서른다섯 개의 삼 점 슛을 던져 열아홉 개를 림에 꽂으면서 오십사 점 삼 퍼센트의 삼 점포 성공률을 앞세워 클리블랜드를 이 연패로 몰았다. 클리블랜드도 제임스가 이십오 득점에 리바운드 열 개와 어시스트 열다섯 개를 앞세워 트리플 더블을 작성했지만 너기츠의 외곽포를 막지 못해 구 점 차 패배를 당했다. 일 쿼터부터 클리블랜드를 압도한 덴버는 전반을 칠십삼에서 육십이, 십일 점 차로 마치면서 일찌감치 승리를 예감했다. 덴버는 삼 쿼터 중반 팔십삼에서 칠십팔, 오 점 차로 턱밑까지 쫓겼지만 자말 머레이 십육 득점과 귀중한 삼 점포로 클리블랜드의 추격에 찬물을 끼얹었다. 머레이는 곧바로 상대의 테크니컬 반칙으로 따는 자유투 한 개도 깨끗하게 성공하며 사 점 플레이를 펼쳤다. 쿼터 오 분 이십칠 초를 남기고 윌슨 챈들러의 삼 점포로 구십이에서 팔십으로 훌쩍 점수차를 벌린 덴버는 사 분 오십 초를 남기고는 해리스가 삼 점포를 보태 구십오에서 팔십이, 십삼 점 차로 크게 달아났다. 덴버는 사 쿼터에도 위기를 맞았지만 삼 점포로 클리블랜드를 잠재웠다. 경기 종료 구 분 칠 초를 남기고 백칠에서 백사까지 몰린 덴버는 머레이의 삼 점 슛으로 위기를 넘겼고 해리스가 오십이 초를 남기고 삼 점포를 꽂아 클리블랜드의 추격 의지를 꺾고 승리의 마침표를 찍었다. 사 일 전적 덴버 백이십육에서 백십칠 클리블랜드 올랜도 백칠에서 백 멤피스 마이애미 백오에서 구십육 디트로이트 휴스턴 백이십삼에서 백이십 보스턴 엘에이 레이커스 백십육에서 백십이 샌안토니오.